안녕하세요. 필라테스 대표이자 체육학 박사 오쌤입니다. 오늘은 체중보다 더 정확하게 살이 빠지고 있다는 몸의 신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체중계 숫자가 그대로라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몸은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변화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읽을 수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운동을 이어갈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신호, 이목구비가 또렷해진다. 살이 빠지면 얼굴에서 먼저 티가 납니다. 특히 광대, 턱선, 콧대 라인이 또렷해지기 시작하죠. 이건 피하지방 때문이 아니라 먼저 빠지는 붓기 때문입니다. 림프 순환이 좋아지고 수분 정체가 해소되면서 생기는 변화예요. 회원 경험담. 삼십 대 여성 회원님은 수업 시작 이 주 만에 요즘 사람들한테 시술했냐는 얘기 들어요 라고 하셨어요. 심지어 셀카 찍을 때도 턱이 살아나서 자신감이 붙는다고 하셨죠. 자주 나오는 질문. 쌤, 얼굴 살도 빠져요? 빠집니다. 특히 붓기가 먼저 빠지고 피하지방까지 줄어들면 확실히 달라져요. 두 번째 신호, 허리 둘레가 줄어든다. 체중보다 먼저 느껴지는 변화예요. 바로 바지가 헐렁해지는 느낌입니다. 전에는 배에 힘줘야 겨우 잠그던 청바지가 이젠 그냥 쑥 들어갑니다. 회원 반응. 쌤, 바지 핏이 달라졌어요. 허리띠 구멍 한 칸 줄었어요. 이런 이야기 수업 중에 진짜 많이 나옵니다. 복부는 내장지방이 가장 먼저 빠지는 부위입니다. 운동과 식이 조절을 함께하면 더 빠르죠. 과학적으로도 허리둘레 이 점 오 센티미터만 줄어도 체지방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 감량된 것으로 봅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쌤, 체중은 그대로인데 허리가 줄었어요. 왜죠? 내장지방은 빠졌지만 수분량이나 근육량이 보존되기 때문이에요. 건강하게 감량 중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신호, 겨드랑이 살이 줄어든다. 이 부위는 가장 마지막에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중요한 신호예요. 팔뚝 뒤쪽, 옆구리, 브라 라인 살이 줄었다면 몸 전체 감량이 꽤 진행됐다는 뜻입니다. 회원 경험담. 사십 대 회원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반팔 입으면 팔뚝살이 삐져나왔는데 요즘은 옷태가 완전 달라졌어요. 겨드랑이 부위는 자극을 받기 어려운 말초 부위입니다. 하지만 리포머나 매트에서 상지 운동을 반복하면 림프 순환과 피하지방 분해가 이뤄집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쌤, 여기 살은 운동으로도 안 빠지던데요. 빠집니다. 몸 전체 감량이 일정 수준 지나야 나타나는 후반부 변화예요. 지금 포기하면 너무 아까워요. 정리합니다. 이목구비가 또렷해진다. 붓기와 피하지방 변화. 허리 둘레가 줄어든다. 내장지방 감량. 겨드랑이 살이 줄어든다. 말초지방 정리 단계. 체중계 숫자에 속지 마세요. 몸은 숫자보다 먼저 변화를 말해줍니다. 거울을 보고 옷을 입고 일상에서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나도 이런 변화 있었는데?
그렇다면 운동 잘하고 계신 겁니다. 댓글에 여러분만의 변화 신호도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에도 여러분 몸과 마음을 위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